자, 여러분 박수 한번 치고 가시죠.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3월 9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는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은 이어졌지만 최근에 있었던 낙폭 과대로 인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며 혼조 마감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조금 더 디테일한 시장의 내용이 어떤 게 나왔는지를 좀 보도록 하자면요. 일단 미국의 경제 부분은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용 쪽 역시도 매우 좋은 지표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경제 역시 금리를 올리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반등을 하는 이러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금리를 올리는 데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덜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래서 파월 의장이 하원원에서 이전 예상보다 최종 금리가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하면서 금리 인상 속도를 높일 준비가 돼 있다라는 전일의 매파적인 발언을 반복해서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인상폭에 대해서는 아직 3월 회의에 대한 어떠한 결정도 내리지 못했고 소비자 물가지수 등 다음 주까지 발표되는 주요한 지표를 보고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어디에도 금리 인상을 멈출 것이다 라는 이야기는 없기 때문에 경기가 계속 좋다면 이 고금리는 한동안 계속 이어질 것이다 라는 걸 자연스럽게 시장의 유통량은 이 제한이 될 수밖에 없겠죠. 긴축은 유지가 될 것이고, 자, 그리고 당연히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미국의 이 인플레이션 역시도 몇 달 안에는 하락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서 이제 외부에서는 경기 침체가 초래하기 전까지는 경로 바뀌지 않고 계속 고금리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근데 지금 나오는 이야기들을 놓고 본다면 지금도 고금리는 맞거든요. 그런데 경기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그래도 버티는 걸 보면은 경기 침체가 오기 전에 물가부터 잡히지 않을까 싶네요. 다시 한번 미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자, 그러면 미국은 특별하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 한국을 좀 걱정해야 된다? 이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나오는 내용. 지금 중국이 계속해서 살아나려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자, 미국의 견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좀 살기 위해서 이 중국에 투자 금지하는 거 메모리는 빼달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외에도 첨단 사업 부분에 있어서는 미국과 중국의 이 서로 간의 견제에 한국이 끼어들어서 이걸 어떻게 헤쳐나갈지 굉장히 중요해진 시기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정치 외교 한번 잘못 까딱하면은 몇 년은 고생하는 겁니다. 정부의 움직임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외에도 고금리의 영향을 받는 이러한 섹터들은 이거는 굉장히 힘듭니다. 이유는 현금 없다? 고금리, 이자 늘어난다? 이거 부담이고요. 그리고 이자가 높아지는 부분에 있어서 사업적인 매출이 줄어드는 이러한 사업들 같은 경우에는 실적 감소가 앞으로 꾸준하게 이어지면 이어지지 단기간의 반전은 힘들 겁니다. 대표적으로 건설 같은 경우에는 엎친 데 겹친 격인 이런 소식들이 꾸준하게 들려오고 있잖아요. 이게 전부 부담으로 작용을 할 겁니다. 그러면 주가 부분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안 보는 게 저는 마음 편하지 않나 싶어요. 그럼 이런 걸 안 보면 어디를 봐야 되냐? 성장이 조금 확실한 이러한 섹터 봐야죠. AI부터 시작을 해서 자, 수소 쪽 역시 최근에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쭉쭉 올라오고 있고요. 스마트 팩토리는 정부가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관련 여러 가지 생태계 기업들 한번 보시면 좋겠고, 화장품 같은 경우에도 계속 마스크를 벗는 이러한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다 보니까 매출이 증가하는 이러한 쪽으로 해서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쑥 살펴봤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우리 공부방을 통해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같이 한번 이런 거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본 영상 개별 종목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치고 가시죠. 와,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 위치 이제 얘 이거 더 가는 건가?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제가 여기서 어떠한 것들을 핵심 포인트로 짚어서 보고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일단 나오는 뉴스를 좀 보자면 일단 오늘 올라가는 핵심 뉴스는 이 내용을 꼽아볼 수 있는데 지금 드디어 두산에너빌리티 올해 액화수소를 처음으로 생산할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 올라갔는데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닙니다. 정부에서도 산업용 확대를 위해서 규제를 개선할 것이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손을 좀 댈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도 하나씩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 사업의 규모가 어떻게 될까요? 확장이 쭉쭉 되면서 기대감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초기지만 좋은 결과를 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후속으로 투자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수소 관련해서는 국내에서 가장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게 두산 계열사들이기 때문에 발전 부분으로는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 부분은 자연스럽게 기대감으로 연결이 될 것이고, 지금 가격의 상승이 왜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그렇고 단순하게 원전만 보는 게 아니라 수소 쪽도 보셔야 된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제대로 연결이 됐네요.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원전 쪽에서 기대감이 끝일까요? 아니죠. 지금 이 국토부에서 사우디의 재무부와 간담회를 갖는다라고 하는데 자연스럽게 사우디 내에서의 두산의 위치를 생각을 해본다면 주조 공장을 사우디 쪽에 짓고 있죠. 거기에다가 해수 담수화 쪽으로도 상당히 많은 이 사업적인 협력을 맺어왔었고 원전 관련된 내용이나 아니면 수소 관련된 내용들도 사우디와 사업을 함께 할 것으로 전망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떡고물이 떨어지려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물론 이게 실질적인 매출로 연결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야 있겠죠. 하지만 주식이라는 건 결국에 기대감 아니겠습니까? 선반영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죠. 오늘 나온 두 가지 뉴스, 아 이거 정말 좋다, 아 이렇게 평가하면서 시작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랬을 때 현재 위치에서의 수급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다? 정확하게 이 상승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들어와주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게 더 긍정적인 게 뭐냐면 제가 이 저항 쪽을 볼 때 245근 481선을 보라라고 말씀을 드리며 그 부분이 저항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는 그 위치에서 매수를 계속 넣어줬던 주체들이 마이너스가 나오게 된다면 그때가 저항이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플러스가 나왔네요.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현재 241선은 저항이 아니었다. 그러면 481선까지 조금 더 수월하게 봐도 괜찮은 겁니다. 그리고 돈을 계속 넣어주고 결국에 털리는 건 개미들만 있기 때문에 이 수급만 계속 연결이 되더라도 차트 없이 매매 진행하는데 별 문제가 없을 정도다라고 보여져요. 이거 빨간불 계속 들려오면 계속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요 수급 덕분에 이렇게 나왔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수급 무조건 여러분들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자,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던 볼린저 밴드 상단 타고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제 과거를 통해서 우리는 미래를 준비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핵심은 뭐가 될까요? 여기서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볼린저 밴드 타고 올라간다? 타고 올라간다? 홀딩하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이탈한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죠. 11선을 완벽 이탈하면 쭉 빠집니다. 지금 위치에서는 전략을 짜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 자, 현재 위치에서 볼린저 타고 올라가면은 쭉쭉 홀딩하면서 보다가 이게 여기서 이탈한다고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변동이 보여지다 보니까 11선 이탈 전까지는 계속해서 보고 그러다 이탈하면 거기서 차익 실현을 일부나마 하자.
그게 싫다? 그러면 계속 올라갔을 때 여기 481선에서 수급에서 마이너스 나오면 여기서 정리하든가, 아니면 여기마저 뚫게 된다면 2만원 아래까지 우선적으로 노려보시면 되는 거고요. 뭐가 됐든 지금은 편한 마음으로 이 다음 스텝을 밟아갈 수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가장 먼저 너무 좋으니까 박수 한번 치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현재 위치의 뉴스부터 좀 분석을 하자면 지금 수소 쪽도 좋지만 사우디 쪽도 후속 뉴스 나올 수 있으니까 무조건 보셔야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급을 봤을 때 외국인 기관 매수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끊기기 전까지는 뭐다? 홀딩하는 거 매우 좋아 보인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저항 라인 바로 머리 위에 이제 241선이 아니라 481선 보시면 되고, 여기마저 뚫게 된다면 2만원 아래 부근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자. 여기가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자리입니다. 개미들 많이 물려있는 자리니까 그 아래까지만 일단 생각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전략을 짠다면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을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과거의 패턴을 보면은 11선 이탈 전까지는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쭉쭉 위쪽을 향해서 변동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 부근 이탈 전까지는 비교적 편안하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 급등이 계속해서 나오기 위해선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올라가는 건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에너빌리티 정리를 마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아래쪽에서 이 수급 보면서 야, 이렇게 되면 올라갈 것 같은데 라고 같이 말씀드렸던 게 엊그제 같은데요. 자, 드디어 이렇게 급등으로까지 연결이 되네요. 자, 이게 기다린 만큼 보다 더 많은 수익으로 여러분들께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만약 계속 뚫으면 추가적으로 제가 또 정리하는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 다음 영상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들도 많은 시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 여기서만 마치도록 하고, 그리고 제가 멤버십 영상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와, 최근에 폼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 가볍게만 좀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이전 거 수익 난 거 굉장히 많지만 그냥 최근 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랬을 때, 자, 천보라는 종목 바로 첫 번째 영상 찍었을 때 제일 맨 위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종목 어땠었냐면, 자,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자, 여기에 성우 하이텍이라고 보이시죠? 이 종목 역시도 말씀드리고 나서 27% 더 올라갔습니다. 그 이외에 이 안에 있는 종목들 평균적으로 5% 이상은 다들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3월 1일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그랬을 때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자, 일단 바로 먼저 유니드 BT 플러스 있죠? 이 종목 어땠냐? 예, 말씀드리고 23.3% 더 올라갔습니다. 그 이외에도 뭐 HSP, 다시 HPSP 서진시스템 명신산업 있는지 볼까요? 자, 여기 HPSP 보이시나요? 여기 딱 보시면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12.54% 올라갔고요. 그런 다음에 서진시스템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그랬을 때 바로 다음에 서진시스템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익률은 여기선 8.2라고 하는데 더 올라갔죠. 그리고 명신산업도 있는지 볼까요? 여기 명신산업 요 자리에서 맥점 잡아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8% 이상 올라갔고 여기서 언급 안 된 종목들도 한 3에서 평균적으로 5% 정도는 다 찍어준 걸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만큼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들의 후속으로 또 영상을 찍었습니다. 멤버십으로 올라올 예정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주에 적으면 한 번에서 많으면 두 번 정도까지도 이제 괜찮은 종목들 골라갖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분 구독 옆에 멤버십 가입하기라고 있잖아요. 요거 한번 누르시고 들어와 보시죠. 이 가격적으로 놓고 봤을 때 요즘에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좋은 공부하고 좋은 자료들 얻어가시라고 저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런 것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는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며 여러분들 모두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기원하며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